조명탄. 자, 에밀로 넘어왔습니다. 뭔가 날라와서 저기 위에 박혔죠? 여기 열쇠도 있고. 뭔가 할 일이 많아 보여요. 아무것도 없죠? 이게 또 삽으로 파겠죠? 삽으로 파서 열쇠를 얻었습니다. 무섭습니다. 이거 폭탄 같은데? 뭐 파고 올라갔지만 여긴 아무것도 없어요. 쓸데없이 팠죠? 죽음을 무릅쓰고. 자, 밀어! 더 이상 안 밀어져요. 넘어가서 뭔가가 많이 필요하죠? 아, 일단 열쇠, 여기 열쇠, 아까 전에 얻었던 열쇠로. 어? 아까 얻었던 열쇠를 안 갖고 왔나요, 내가? 열쇠를 얻었는데 이게 아이템인가? 아이템도 아닌데. 열쇠를 안 갖고 왔나봐요. 아, 걔한테 있군요. <laughs> 왜 네가 불고 다니니? 헷갈리게. 일로와. 자, 일단 캐비넷을 열고 뭔가 동그란 걸 찾았죠? 뭐 보나마나 여기다 꼽는 거겠죠? 전화도 왔어요. 풍차. 풍차이면서 나무, 풍차하고 나무, 풍차하고 나무, 풍차하고 나무 어떻게 하라는 거죠? 아, 뭐 폭탄이 필요하죠, 일단. 또 폭탄이 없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.
자, 일단 열어놓고, 폭탄을 뭘 하려면 뭔가를 해야 되는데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. 요 위에 저걸 어떻게 구하지? 뭘 던져야 될 것 같은데? 난 저쪽에 있다고? 저기 수류탄 갖고 와! 잘했어. 자, 수류탄으로 내려봅니다. 떨어졌죠? 그럼 들고, 어우, 무거워. 이거 들고 올라갈 수 있나? 들고 어떻게 올라가지? 아, 이렇게 옮겨졌죠? 그럼 요 바로 앞까지 일단 옮기고, 자, 땡기고, 잡은 걸까? 아, 포탄 하나 큰 거 나왔습니다. 옮기고요. 옮겼죠? 그러면 또 올라가서 장전을 하고, 장전했죠? 그 다음에 호를 보는데 아까 힌트가 풍차가 있었고 나무들이 있었어요. 풍차가 안 보이죠? 풍차 어디 있을까? 아, 풍차 여기 있죠? 풍차 여기 있고, 풍차보다는, 프레디 다시 얘기해봐. 풍차 어떻게 한다고? 다시 얘기해줬으면 좋겠네. 풍차보다 오른쪽이고, 오른쪽 맞나? 다시 전화기를. 풍차에서 오른쪽인 것 같고, 나무들보다는 위에 있고, 풍차보다 오른쪽, 나무들보다 위. 풍차 여기 있고, 나무들. 요게 나무들일까요? 나무들보다 위. 여기쯤 될라나? 뻥. 여긴 아니죠. 뻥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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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닌 것 같습니다. 차보다 오른쪽이고 나무들보다 위. 어디쯤일까요?
어디냐고? 나도 잘 모르겠어. 그렇게 설명하면. 나무들 여기 있다. 저 집인가? 집은 아닌 것 같고. 제대로 맞췄나봐요. 에밀의 정밀한 포격 지원은 프레디와 그 연대가 아무런 피해도 입지 않고 후방전선까지 도달할 수 있도록 하였다. 이렇게 공이 많은데 삽밖에 안 줘요. 스네브는 이들이 전투에서 세운 전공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이 용맹한 두 친구에게 훈장을 수여하기로 했다. 훈장도 받았죠. 에밀은 안나로부터 카를이 아주 잘 회복되고 있고 좋은 소식을 듣게 되었다고 한다. 이제는 일어나서 걷기도 한다고 합니다. 한편 베르덴 공세는 나날이 격해지고 피를 뿌려댈 뿐이었다. 사망자의 숫자는 계속 치솟았다. 한 달에 7만 명이 죽어나갔으며 숫자의 숫자는 치솟았다. 거의 1분당 많이 죽었다는 얘기입니다. 전투는 그렇게 밤낮을 가리지 않고 10개월을 끌게 된다.